오늘부터 한 명씩 삭발 투쟁을 하기로 했습니다. 저희의 외침은 진심이었고 감옥 같은 시설이 아닌 지역사회에서 살아가고자 하는 절규였습니다.
내 인생은 나의 것, 내가 결정하는 것, 그 누구도 나의 의지 앗아갈 수는 없네. 내 인생은 나의 것, 내가 결정하는 것, 빼앗길 수는 없네. 국가는 우리 삶 외면하고 수많은 죽음을 방치하네. 방 밖으로 시설 밖으로 나와 우리는 이제 살고 싶습니다.
이준석 당대표가 우리를 그렇게 몰아세운 곳이 이곳이에요. 여기에 빠져서 장애인이 다친다는 거에 대해서도 관심이 없어요.
다 먹고 살기 힘들고 급한 사람들이라고 다! 너네만 힘들어! 한두 번도 아니고 씨발!
하지 마세요.
아 그래 니네 잘났다.
우릴 죽이지 마십시오. 우리 목소리 들으십시오. 39년 뒷보사회 대한민국, 39년 뒷보사회 지금이고.
내 인생은 나의 것, 내가 결정하는 것, 그 누구도 나의 의지 앗아갈 수는 없네. 내 인생은 나의 것, 내가 결정하는 것, 빼앗길 수는 없네. 국가는 우리 삶 외면하고 수많은 죽음을 방치하네. 방 밖으로 시설 밖으로 나와.
장애인들도 함께 살아가고 싶습니다. 이 말이 메아리가 되고 있지 않습니다. 허공에 흩어지고 있습니다. 수천, 수만 명의 장애인들이 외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허공에 흩어지고 있음을 실감합니다. 우리의 지난한 투쟁이 또다시 허공에 흩어지지 않도록 메아리가 되어서 멀리 멀리 퍼져나갈 수 있도록 시민분들도 함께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.